와라! 요 안전면도기, 요 녀석에 대해서 사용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말 초보자, 요 안전면도기 초심자 뿐만 아니라 면도에 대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100% 안전할 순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피 안 보고 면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, 안전면도기에 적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자, 일단 안전면도기가 무거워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습니다. 끝을 잡으면 이렇게 앞으로 쏠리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게중심 자체가 이렇게 앞으로 쏠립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무게중심이 대충 요 정도에 있어요. 여기 조금만 가도 앞으로 쑥 떨어지죠. 그만큼 대가리가 무거워요. 이 도르코 같은 경우도 얘는 무게중심이 큐쉐이브보다는 상당히 뒤쪽에 있는 편이지만 어쨌든 얘도 앞쪽에 무게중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면도를 할 때 일반적으로 초심자분들은 요 끝부분, 요 정도 부분을 이렇게 잡고 살짝 힘을 푸시면 슉 요렇게 되게 여기를 잡으셔야 돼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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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어야 되는데 긁는 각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날이 이렇게 밑으로 나와 있어요. 그쵸? 날 방향이 이렇게 내려갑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날 방향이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살에서 이렇게 하면 안 깎이겠죠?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1mm씩 1mm씩 젖히면서 이렇게 밀어보세요. 안 밀립니다. 안 밀리다가 어느 정도 각도가 되면 살짝 토도도도독 수염을 치고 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조금만 더 내립니다. 그러면 툭 투둑 걸립니다. 조금 더 내려요. 툭 투두둑 걸려요. 더 내려요. 곡괭이질 할 때 탁 찍고 득 긁잖아요. 탁 찍고 슥 득 긁고 누르면서 긁는 게 아닙니다. 얹어놓고 얹고 긁는다, 얹고 긁는다, 얹고 긁는다, 요런 개념으로 하셔야 됩니다. 얹고 누르고 긁는다, 이게 아니에요. 이러면 다 피 범벅됩니다. 작살나요. 그래서 누르지 말고 긁는데 처음에는 요 정도로 그냥 딱 요 정도로 손에 힘 보이시죠? 어느 정도 일정 각도에서 하는데 안 긁혀져. 안 나와. 좀이라도 이 수염이 걸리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걸리는 느낌 없이 안 나와. 딱 얹고 딱 하나 이러면 바로 빼셔야 돼요. 그 각도부터는 베일 수 있는 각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직전 두두둑 하는, 그러니까 연습을 요 각도로 시작을 하셔서 이 각도는 당연히 안 밀리겠죠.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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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고 긁어보고 조금 해서 긁어보고 조금 해서 긁어보고 하시다 보면 감이 생겨요. 그 감이 생기면 사실 안전면도기가 그다지 사용법만 숙지하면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게, 보시면 이게 왜 안전면도기냐면 여기가 안전이에요. 안전바가 하나 돼 있어요. 그리고 이 안전바도 각이 이렇게 굴곡이 져 있습니다. 요 큐쉐이브 제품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가 안전바예요. 여기 날이 나와 있고 여기 안전바인데 이 안전바의 요 각도랑 요 날의 각도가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사실 살같이 요 안전바를 따라서 가기 때문에, 움직이기 때문에 정말로 과도하게 미친 듯이 이렇게 해서 싹 긁어버린다거나 하는, 뭐 이렇게 횡방향으로 긁는다거나 하는 일만 없으면 이것도 나름대로 설계가 돼 있는 제품들입니다. 그냥 생날로 긁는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연습해서 한번 하시면 그래도 꽤 만족스러운 면도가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안전면도기 좀 그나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방법으로 좀만 연습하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. 저는 일주일도 안 걸렸습니다. 좀 더 면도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더 빠르실 거고, 조금 면도가 서투신 분들은 조금 더 걸리실 거예요. 구독, 좋아요, 빠바.